한잔 하시게요? 그냥 이거는 95% 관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소주 마십니다. <laughs> 아, 나 혼자 산다에 도대체 저 잔이 뭐냐 이거, 이 황동잔. 이것도 잔 웃기게 생겼죠? 문이 있습니다. 비밀의 문. 최초 공개하겠습니다. 치토, 김치토 씨, 안녕하세요. 오늘의집은 바로 저 지석이의 집입니다. 치토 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 거실이고요. 좀 탈바꿈을 해봤습니다. 어떻게 티가 나나요? 그 전에는 조금 무난했다 하면 쿠션에 색감을 좀 줘봤습니다. 또 느낌이 사뭇 다르죠? 카페트도 눈치채셨나요? 가을이 지나면 또 겨울이 오고 춥기 때문에 난방비를 <laughs> 아껴야 되기 때문에 카페트를 해봤는데 그냥 화이트 톤이 아니라 좀 이렇게 블랙에 무늬가 조금 들어간, 보기에는 심플해 보이지만 패턴감이 있으면서 좀 다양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따뜻한 느낌을 같이 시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. 사실 철채통 협탁이었거든요. 그게 나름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찾은 거예요. 왜냐면 앞에 공기청정기가 있기 때문에 공기가 잘 좀 통하라고 그 철제를 <laughs> 놔뒀는데 그걸 확실하게 그냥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예쁘게 우드톤의 이런 협탁을 두었어요. 이 자리에 있던 스탠드는 슬픈 스토리가 있어요. 저희 집 가구 중에 제일 비싼 걸 거예요. 아마 이태리에서 공수해온 분수에 맞지 않는 비싼 조명인데 그걸 치토가 우다다를 하면서 여기에서 저기로 점프를 하면서 툭 쳐서 스탠드가 깨졌죠. 강력본드로 다 해서 했지만 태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교체를 해봤습니다. 제가 사실은 친구한테 좀 인테리어를 부탁을 했었는데 쿠바 스타일로 좀 하고 싶다, 좀 경쾌하고 좀 쨍한 느낌? 그 친구가 묵묵히 듣더니 형은 뭐 할 때 제일 좋아? 어디에 공간에 제일 오래 있어? 뭘 좋아해? 저 김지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탐구를 하더라고요. 아, 내가 집에 어떤 공간에서 제일 오래 있고 무엇을 좋아하고 집이 나에게 어떤 공간이구나 라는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. 집에서만큼은 조금 더 따뜻한 공간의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화이트 톤에 조금 강조를 한 인테리어에 맞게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 치토의 취향에 좀 같이 맞아 떨어지게 신경을 써서 집을 골랐어요. 우리 아이가 정말 조금 더 길게 오래 열심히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복도가 저 끝까지 일직선으로 뻗은 걸 보고 결정하게 됐죠. 그리고 다행히 치토가 너무 좋아하는 우다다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저는 100% 만족합니다.
치토가 좀 높은 곳을 좋아해서 왔다 갔다 노르라고 해줬어요. 이렇게 이렇게 가서 저기서 낮잠을 자고. 왜냐면 저쪽에 볕이 잘 들거든요. 네, 치토 존은 바로 이곳입니다. 치토의 좋아하는 것들을 다 여기다 둔 거고, 또 치토가 실제로도 제일 오래 있는, 머무는 곳이기도 하고요. 저는 마음껏 뛰었으면 좋겠어요, 치토가. 그래서 화이트 톤의 깔끔한 캣휠을 장만을 했고요. 그리고 컬러감이 느껴지는 숨숨 박스들. 이거요. 치토야! 치토! 치토 안 보네요. 치토, 치토, 봐봐. 관심을 가지죠. 공에는 관심을 가집니다. 치토야! 거기 있잖아. 치토 봐봐. 치토야 봐봐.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저의 작은 바라고 할 수 있죠. 위스키 진열대 장입니다. 그냥 이거는 95% 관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귀한 손님이 오셨거나 좋은 친구들이 왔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술들이 많이 있고요. 이 위에는 blended 위스키, high blended 위스키, 그 아래로는 몰트 친구들이에요. 요즘에 이 발베니 친구들이 정말 대란입니다. 없어요, 발베니 친구들이. 그리고 저는 맥켈란을 굉장히 좋아하고 주변 지인분들은 또 그걸 알기 때문에 맥켈란을 보면 지석이가 생각난다. 그래서 저는 좀 약간 맥켈란 가이예요. 맥켈란은 좀 모아두는 그런 습성이 있고요. 나이가 들면서 이 술이라는 게 마시는 행위보다는 좀 열심히 일한 나에 대한 보상이다. 나르시스트의 길을 걷는 거죠. 아, 그러잖아요. 보통 안 그러세요? 보통 우리 나 뭐 씻고 나서 멋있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열심히 일한 다음에 저의 맨케이브에서 위스키 한잔 하면서 아, 오늘도 열심히 했다, 수고했어 할 때 조금 충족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카치 위스키 종류의 술들이 대란이에요. 지금은 어떻게 보면 재테크라고도 할 수 있죠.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얘네들은 가치가 올라가니까. 어떤 술을 어떤 잔에 따라서 마실까? 사실 이 순간이 제일 즐거워요. 해외 나가면 꼭 뭐 하나씩들 사오시잖아요. 그럴 때 저는 좀 잔들을 사오는 좀 의미 있는 일들이 되었어요. 그래서 재밌어요, 잔들을 모으는 게. 잔들이 다 사실 스토리가 있어요. 저는 독일 갔을 때 제가 산 정상에 가서 사온 잔이기도 하고요. 이것도 잔 웃기게 생겼죠. 이거는 왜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지 아세요? 스위스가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기차가 이렇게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더라고요. 신기하죠? 아, 나 혼자 산다에 많은 분들이 의외로 댓글들을 막 궁금해서 달아주셨는데 도대체 저 잔이 뭐냐, 이거 이 황동잔. 얼음이 빨리 녹지 않아요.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예. 다 두 개씩 있네요. 한 개씩은 팔질 않아서.
제 건가요? <laughs> 아니면 사주시는 건가요? 너무 다른데요? 그치? 그치? 아니, 요즘 위스키 아껴야 돼요. 다행히 그래도 제가 가장 제일 자주 마시는, 어? 왜 이렇게 가볍지? 뭐야, 마신 거잖아. 그러면 좋습니다. 이게 아직 한국에 없어요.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데킬라는 시원하게 마실 때 제일 맛있죠. 카사미고스라는 데킬라인데요. 조지 클루니가 출시한 데킬라인데 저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아, 좋다. 아, 좋아. 고기떼기, 치즈떼기. 난생 처음으로 접시에 플레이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숨은 맨 cave 공간입니다. 짠. 여기가 제가 아무래도 이 집에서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곳인 것 같아요. 사실 치토가 이 방에는 못 들어와요. 이 방이 이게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<laughs> 이거를 제가 가려놓긴 했는데 이걸 그렇게 스크래칭을 하더라고요. 향들도 다르게 캔들이나 뭐 이런 인센스 스틱, 이런 스틱들 이런 것들을 여기다 펴놓고 좀 혼자서 생각도 해보고 음악도 듣고 뭐 이런 공간입니다, 저에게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문이 있습니다. 비밀의 문. 모르셨죠? 바로 여기는 최초 공개하겠습니다. 실외기실입니다. 네. 소리가 엄청나죠? 그래서 <laughs> 한번 이렇게 그냥 여기 앉아서 저기 스피커도 설치해놔서 한잔하면서 음악도 들으면서 하루를 마감하는 거죠. 이 공간이 좀 조용하고 분위기를 바깥이랑은 좀 대비되게 잡아주는 그런 힘이 있어서 여기서는 독서도 잘 됩니다. 왜냐면 저는 작가니까요. 오! 저 이곳에서 운 적 있어요. 이게 그다음에 40번째 생일날 어머니에게 받은 육아일기입니다. 와, 우리 엄마 글씨 진짜 잘 쓰신다. 난 진짜 악필인데. 제가 태어나기 한 달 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써주신 일기예요. 두려움 또 무서움으로 너의 출산을 기다렸던 나는 너를 보자마자 울음보를 터뜨리고 말았단다.
한자가 있네요. 이렇게 한자 아시는 분? 너무 무엇 무엇한 시 3시 정각에 둘째 아이의 울음소리 들림. 3.4kg 남. 3시 30분에 아빠 도착. 아, 아빠가 저희 출산에 함께하지 못하셨네요. 함께 하셔야지. 9시에 퇴원 8만원. 아무튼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저는 쿠바라니깐요. <laughs> 한 번쯤은 그런 인테리어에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뭐랄까, 위시 리스트죠. 근데 집에 있을 때 집에 녹아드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납작해진 나를 좀 부풀려줄 수 있는 그런 공간? 충전과 힐링과 안식을 찾고 싶어요. 쿠바는 그냥 마음속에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가끔 여행 갔을 때 그런 숙소를 찾아보도록 할게요.